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천국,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수많은 사람이 요즘 말세가 점점 가까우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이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요, 세상을 떠나게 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고 나면 사후에 심판을 받아 지옥이냐 천국이냐 이 두 가지로 멸망을 당하냐 영생을 얻느냐로 결정되게 되죠. 오늘 이 봉독한 이 본문 말씀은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된 이상 어떻게든지 영생을 얻어서 천국에 들어가야 될 텐데, 자, 천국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려갑니다. 첫째로요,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으십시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을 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첫 번째로 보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러면 못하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품으라는 겁니다. 이것이 본문에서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어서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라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백성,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은 직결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고 천국이 하나님 나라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품는 것이 천국에 가는 직행 노선이라는 거예요. 자, 쉽게 설명드리면 시청 가는 버스를 탔어요. 그러면 시청으로 가는 거예요. 시청으로 가는 지하철을 타면 시청으로 가는 건 기정사실 아니에요. 이와 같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품게 될 때 이것이 천국에 가는 직행 노선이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예수 믿고 교회에 다닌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 본문 말씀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예수님 답변하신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실 맞는 것이 예수 믿고 교회에 다니는 궁극적인 목적은요, 천국 가서 주와 함께 영생을 얻어 영원히 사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 우리도 천국 가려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으셔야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교회에 다닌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지 천국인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천국도 못 가고 중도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계시록에서 보면 영화롭게 된 사람이 있고 베옷 입은 부끄러운 구원이 있고 육으로 살아남은 사람이 있잖아요. 천국에 들어가려면 온전한 힘은, 흰옷 입은 자가 돼야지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라 했는데, 우리가 주여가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죠. 아니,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어, 품어야 되는 게 당연한 일 아니에요? 말로만 교회 다닌다면서도 세상 사람으로 꽉 차가지고 세상 얘기나 하고 사람 얘기나 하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고 세상 냄새나 풍기고 다니면 안 되죠.
아니, 천국에 갈 사람이 천국 음악 소리가 나야지. 응? 그게 정상 아니에요? 천국 가냐 못 가냐 내 속에서 어떤 소리가 나고 어떤 냄새가 나냐에 따라서 천국에 가냐 지옥에 가냐로 결정되어야 됩니다. 물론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교회에 소속이 된 이상 한 번 더 기회는 있습니다. 흰옷을 입지 못하면 베옷을 입고 순결을 당해야 돼요. 그 이상 이방인은 구원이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어. 내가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어야 되는 건 당연한 이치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머릿속에 새기고 하나님의 일을 놓고 고심을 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되면 좀 더 나아지고 이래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겁니다. 이것이 천국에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 부분을 정리해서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늘 그 뜻을 받들어서 고심하고 또 그 마음에 새기고 나가면 하나님 이러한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천국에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의 날을 맞으십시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주님 날을 맞으셔야 됩니다. 주님 날을 맞으셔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또 제자들에게 때가 이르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인자의 날을 맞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인자의 날, 주님 날을 맞아서 내 가족과 내 자녀 천국에 들어가도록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주님 날 맞으셔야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주님이 언제 어느 순간 어느 시에 오시더라도 주님 맞을 준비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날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언제 어느 순간에 주님의 날이 임하더라도 깨어서 주님 날을 맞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본문 두 번째 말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천국 들어가는 게 힘든 것은 이런 부분 때문이에요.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주님이 오시니까 천국에 들어가려면 모여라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주님의 날은 언제 어느 시가 아니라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어요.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언제 어느 순간에 오시더라도 주님 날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사실 이것 때문에 신앙생활하기가 힘든 거예요. 아니, 산불이 날 줄 알고 태풍이 올 줄 알고 물바다가 될 줄 알고 사고가 일어날 줄 알고 있다면 무슨 걱정이 있어요? 사고는 불시 일어나니까. 그래서 문제죠. 그러니 우리가 살아남아 천국에 들어가려면 주님 날을 맞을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죠. 여기서 내가 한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나는 걱정 없어요. 나는 항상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영의 귀가 열려 있어요. 그러니 주님 날도 만약에 지금 현재는 모르지만 주님 날이 임하면 순식간에 알 수가 있죠. 레마 설교와 로고스 설교와 다른 점이 이 점이 다릅니다. 레마는 말씀을 받아서 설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 내가 하는 행동을 보면 대충은 주님의 날을 알 수 있지 않겠어요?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서 하라고 해야지. 뭐 때문에 주의 종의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주의 종에 또 가까이 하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릴, 들릴 때 주의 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 이 부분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자, 아무리 도적같이 만다 해도 도적도 잡힐 수가 있잖아요. 깨어있는 사람한테, 준비되어 있는 사람한테는 도적이 잡힐 수밖에. 오늘 우리 이 부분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죽어라 하고도 주의 날을 맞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죽어라 해놓고 말짱, 말짱 도루묵 되면 안 되죠. 그러니 잘하셔야죠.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도 목자들이, 깨어있던 목자들이 먼저 알게 됐잖아요. 양들이 안 게 아니에요. 목자들이 알게 됐지.
자, 이러면 알아도 반은 안 거나 마찬가지죠. 자, 그러니 오늘 우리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도록 주의 날을 맞이하고 천국에 들어가 주와 함께 영원히 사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치를 지키십시오. 하나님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주신 말씀대로 이치를 지키셔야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알곡의 이치, 착하고 충성된 종의 이치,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이치, 양의 이치, 그러한 말씀으로 지키라는 이치가 있죠. 그 이치를 지키라는 것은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본문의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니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쫓지도 말라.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 그동안 그만큼 교회를 다녔으면 내가 지켜야 할 이치를 알 것 아닙니까? 이치를 지켜는 바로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주시는 은사대로 성가대는 성가대에서, 조장 구역장은 또 조와 구역에서, 당회, 상담실, 송계 각자가 주신 사명과 은사에 따라서 각자가 복지관리실, 상담실, 재정관리실 다 정해져 있잖아요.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은사에 따라서. 바로 이 이치에서 할 바를, 할 바를 다 하라는 거예요. 천국은 이 우리가 지켜야 할 이치 가운데서 들어갑니다. 엉뚱한 데 있으면 천국 들어가는 건 이거는 고사하고 욕이나 얻어먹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하나님이 주신 사명, 하나님 내게 원하신 일, 여기에서 지켜나가는 거예요. 사실 맞는 것이 공무원이 국가에서 보직을 받아 발령을 받았으면 발령받은 곳에서 발령받은 직책에 따라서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게 아니요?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도 우리 임의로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따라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나가셔야죠. 그래야 공의가 서고 공인이 되는 거 아니요? 아니, 하나님이 다른 것은 몰라도요, 공에 대해서는 철두철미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나가셔야죠. 사실 만약에 천국은 공의에 대해서 다스려나가, 공의로 다스려나가기 때문에 이 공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철두철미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세우신 공의에 따라서 철두철미하게 이치를 지키셔야 돼요. 아니, 서울시 공무원이 응? 동사무소 가서 열심히 한다고 그게 해결이 돼요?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도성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데 나는 다시스로 가서 해야 되겠다. 그거 어떻게 돼 있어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거예요. 스올의 뱃속. 지옥을, 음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부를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 백성들도 자기가 지켜야 할 교회가 있고 자기가 맡아서 행해야 될 사명이 있고 자기가 지켜야 될 이치가 있어요. 이것을 지키셔야죠. 이게 천국 들어가는 방법이니까. 자, 너무 잘하려고도 말고요. 더 하려고도 말고 이치나 잘 지키십시오. 이게 천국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그저 못났든 잘났든 주님이 시키는 대로 원하신 대로 최선을 다해 나가는 것이 이치를 지키는 거예요. 아니, 통장이 할 일은 통장이 하고 반장은 할 일은 반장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혼자서 통반장 다 하려고 하면 되겠어요? 이것도 이치를 벗어난 거예요. 교회도 내 마음대로 다니면 안 돼요. 이것도 이치를 벗어난 거예요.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부분만 하세요. 내가 행해야 돼. 그게 이치를 지키는 거예요. 그냥 막 교회를 자기가 다 좌지우지하라고 통반장 다 하라고 그러면 되겠어요? 그 이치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치를 지키라는 건 이겁니다. 두 사람이 누워서 자는데 한 사람 데려가고 한 사람은 두 사람 매를 갈매 한 사람은 가버리고 한 사람은. 자, 본문 마지막 삼십오 절에 보면 더 이상 뭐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음으로 나와 있잖아요. 없음으로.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거죠. 거기서, 거기서는 더 이상.
이와 마찬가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 부분 분명히 해야 돼. 내가 해야 될 교회에서 내가 하나님 나를 위해서 세우신 교회, 또 나를 위해서 주신 사명, 또 내가 행해야 될 마땅히 행해야 할 바, 이걸 정확히 알고 세상 끝날까지 그 이치를 이끌어서 최선을 다해 나가면 데려가면 돼요. 천국에 가냐 못 가냐, 휴거가 되냐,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휴거가 되냐 못 되냐 하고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일제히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예수님 오시나면 하늘 쳐다보고, 아, 뭘 하늘 쳐다봐요. 내 교회 쳐다보고 내가 해야 할 바만 쳐다보면 되지. 하늘은 뭐하러 쳐다보냐고. 내가 항상 내가 속한 교회에서 내가 주신 사명 가운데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나 쳐다보면 그게 곧 하늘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고 있는데 올라가 보잖아요. 맥을 갈고 있는데 올라가 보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해 이치에 속해나면 하나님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고.